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너무나도 잘 알고 또 사랑하는 말씀 가운데 한 말씀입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라. 여러분, 얼마나 도전이 되고 은혜가 되는 말씀입니까? 특히 이 말씀을 우리가 어떤 때에 기억하고 또 사랑하는가 생각해 보면 기도할 때 이 말씀을 우리가 많이 묵상하는 것 같아요. 그래, 우리가 이렇게 구하고 찾고 두드리면 그러면 하나님께서 주실 거야, 찾게 될 거야, 열릴 거야 우리가 생각하고 기도를 어떻게 해요? 열심히 기도하죠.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말씀을 어떻게 이해하느냐? 기도의 열심, 그렇게 이 말씀을 이해하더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까요? 구하는데 안 주시는 것 같아요. 그러면 어떻게 하는 거예요? 기도를 찾으면서 기도하는 거예요. 열심히 찾으면서 기도하고, 근데 열심히 찾는데도 불구하고 이게 찾아지지가 않는 것 같아요. 그러면 기도를 또 어떻게 하는 거예요? 열심히 두드리며 기도하는 거예요. 그렇게 열심히 포기하지 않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주실 거야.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이 말씀을 이해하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네, 이 말씀은 분명 기도의 열심이라고 하는 측면이 있어요. 제 친구 목사님 중에 목회를 아주 잘하는, 열심히 잘하는 목사님이 계셔요. 그런데 이제 그 친구 목사님 하는 얘기 중에 참 인상 깊었던 얘기가, 목회하는 중에 여러 위기가 있었고 어려움이 있었지요. 그런데 이제 그 친구 목사님 하는 얘기가 이러는 거예요. 영자, 벽처럼 느껴질 때가 있었는데 열심히 두들기다 보니까 그 벽이 문이 되어 열리는 것 같더라. 열심히 기도하고 열심히 충성하니 벽처럼 나를 가로막고 있었던 그 벽이 문처럼 열리는 것 같더라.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 기도 열심히 해야 될 것입니다. 예, 찾고 구하고 또 두드리고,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그래서 응답하시는 것이지요.
자, 그런데 여러분, 오늘 말씀을 잘 보시면은요, 이 말씀에 주목할 만한 한 가지 특징이 있다는 거 아십니까? 그것은요, 무엇을 구하고 무엇을 찾고 무엇을 두드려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이 나오지가 않아요. 다시 말하자면 그 신앙의 목적, 그 기도의 제목이 무엇인지에 대해서는 나오지 않는다는 거예요. 예, 9절부터의 말씀도 보시면은요, 예수님은 그렇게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자에게 무엇을 주신다고 그러시느냐? 좋은 것 주시지 않겠느냐? 이렇게 다소 모호하게 말씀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말씀의 중심이 기도의 열심이구나, 이렇게 이해하기가 쉽다라고 하는 거죠. 예, 무슨 기도의 제목이든지 좀 과장해서 말하면 아무거나 아무거나 그저 열심히 구하고 찾고 두드리며 하나님께서 다 응답해 주실 것처럼 그렇게 이 말씀을 이해하는, 그렇게 이 말씀을 오해하는 그런 경우들이 더러더러 있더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열심히 찾고 구하고 두드리는데 그 기도의 제목이라고 하는 것이 세상을 구하고 정욕을 구하고 또는 저주하고, 여러분, 이런 것을 열심히 한다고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겠습니까? 아무거나 열심히 기도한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주시고 열어주시고 그러는 거 아니겠지요. 여러분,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는 중에 아, 이 말씀에는 짝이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어떤 짝이냐면 바로 기도의 제목, 신앙의 목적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말씀이에요. 6장 33절이지요. 여러분, 마태복음 6장 33절 우리가 얼마 전에 본 말씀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여러분, 여기 6장 33절 말씀을 보니까 뭐가 나와요? 기도의 제목이 나와요. 우리 신앙의 목적, 우리 신앙의 목표가 나와요. 그렇구나. 이게 6장 33절의 말씀이 전제가 되어 있는 말씀이로구나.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라고 하신 이 말씀에 더하여 하신 말씀이 어떻게 기도하라고요? 열심히 기도하라고요. 구하라고요. 찾으라고요. 두드리라고요. 여러분, 이렇게 아무거나 열심으로 신앙생활 하지 마시고 분별하셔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바 사명 기억하셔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자, 의를 찾는 자, 하나님의 나라를 두드리는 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를요 정말 잘해야 될 것 같아요. 기도를 그냥 아무렇게나 그냥 우리 감정 따라 기도하면은요, 기도하는 것만 봐서는 이 사람이 그리스도인인지 아니면 다른 종교인인지 분간이 안 될 수가 있어요. 아니에요. 기도하는 것만 봐도 아, 이 사람 그리스도인이구나. 기도하는 것만 봐도 아, 이 사람 예수님 제자로구나. 그렇잖아요. 예수님께서 기도 어떻게 하라고 하셨어요? 너희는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해라. 주기도문 가르쳐 주셨잖아요. 우리가 기도하는 것만 봐도 사람들이 아, 이 사람 예수님의 제자로구나. 이 사람 그리스도인이로구나. 여러분, 그렇게 구별된 기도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오늘 말씀을 묵상하는 중에 저는 이 말씀이 다만 기도의 열심에 대한 말씀이 아니라 기도의 전제에 대한 말씀이로구나, 이렇게 깨달아졌어요. 말씀드린 것처럼 기도할 때 열심히 기도해야지요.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기도해야 되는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오늘 말씀을 가만 보시면은요, 이 말씀의 중심은 열심에 있는 것이 아니라 당위에 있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여러분, 9절부터의 말씀 한번 보세요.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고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이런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없다는 거예요? 없다는 거예요. 이런 사람이 이런 부모가 어딨냐는 거예요. 그러면서 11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그렇죠? 너희가 악하든지 선하든지 이걸 떠나서 너희가 부모라면 너희 자녀에게 좋은 것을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여러분 여기서 구하는 자가 누구일까요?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들을 말하는 거죠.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들에게 좋은 것 주시지 않겠느냐. 여러분, 여기에서 말씀의 핵심이 어디에 있어요? 열심에 있어요? 아니에요. 관계에 있더라고요. 우리는 누구에게 기도하는 거라는 거예요? 아버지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아들이 떡을 달라고 열심히 구하면 떡을 주고 열심히 구하지 않으면 떡 안 주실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딸이 열심히 뭐예요? 생선을 구하면 생선 주고 열심히 생선 구하지 않으면 뱀 주실 거예요? 아니잖아요. 우리가 선한 자이든 악한 자이든 그거 상관없다는 거예요. 중요한 건 뭐라는 거예요? 관계라는 거예요. 너희가 부모라면 자녀들에게 좋은 것 주지 않겠느냐. 얼마 전에 저희 둘째 딸이 생일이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생일 때 이게 고민이에요. 생일 선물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생일을 어떻게 축하하며 보내야 되는지. 뭐 예전에는 짜장면 한 그릇 사주면은 그게 참 되는 거잖아요. 1년에 한두 번 먹는 게 짜장면이고 그러면. 근데 뭐 요즘 아이들이 뭐 짜장면 먹는다고 뭐 감동하고 그러나요? 그 선물 줄 것도 없어요. 애들이 원하는 건 막 20만 원, 30만 원짜리 막 이런 아이팟 막 이런 거 원하잖아요. 그런 걸 줄 상황도 아니고 고민이 되는 거예요. 야, 이 생일을 어떻게 보내야 되나. 근데 아니나 다를까 우리 둘째가요. 야, 신아야, 너 생일인데 어떻게 해주면 좋겠어? 이렇게 물었더니요. 아빠, 저는 뭐 먹는 것도 뭐 그냥 별로 그렇게 먹고 싶은 것도 없고 그냥 돈으로 주세요 이러더라고요. 제가 단칼에 잘라버렸어요. 그건 안 돼. 단칼에 잘라버리고요. 고민을 했죠. 뭘 먹으면 좋을까? 근데 저도 이렇게 또 먹는 거에 그렇게 또 흥미가 있는 사람이 아니라서 괜히 비싼 돈 주고 그냥 기분이나 내기에는 또 좀 그런 것 같고 그래가지고요. 아이들이 평소에 그래도 잘 먹는 국밥집에 갔어요. 여기 육전 국밥집에 가가지고 애들이랑 국밥 이렇게 먹었습니다. 그랬더니 아니나 다를까 애들이 처음에는 생일인데, 애들 생일인데 무슨 국밥집 뭐 약간 느낌이 그런 좀 느낌이에요. 근데 아니나 다를까 가서는 잘 먹더라고요.
그러고 집에 들어오는 길에 케이크 하나 사다가 또 그 전, 얼마 전엔 또 첫째가 생일이었거든요. 근데 첫째 생일에는 또 얘가 시험 기간이라서 제대로 생일 축하도 못하고 지나갔어요. 그래서 첫째, 둘째 생일을 퉁쳐서 케이크 하나 딱 해놓고 이제 생일 축하합니다 노래를 부르고 이제 생일을 끝냈어요. 근데 부모 마음이 또 그게 아니잖아요. 아빠 그냥 돈으로 주세요. 이건 아닌 것 같아서 제가 싹둑 잘라버리고, 야, 그래도 밥은 같이 가족들이 모여서 밥 먹어야지. 그래도 생일 축하합니다 노래는 불러야지 해놓고 그날을 이제 마무리를 지었지만 마음이 그래도 지가 원하는 게 있어서 얘기했을 텐데 하는 생각이 들어가지고요. 그 다음날 아침에 용돈을 주면서 신아야, 필요한 거 있으면 사라. 그래 줬어요. 여러분, 부모라면 자녀에게 더 좋은 거 주고 싶은 거 아니에요? 뭐 돈 주세요. 아니, 돈 줄 수 있어요. 어차피 돈 줬어요. 그런데 그건 아닌 것 같다는 거죠. 이보다 더 좋은 뭔가가 있을 것 같다는 거죠. 생일을 그냥 돈만 띡 주고 그렇게 보낼 수는 없겠더라고 하는 거죠. 생일을 조금 더 의미 있게, 조금 더 뭔가 가치 있게 보내게 되기를 원하고요. 그리고 본인이 또 원하는 거, 그런 것도 그래, 필요한 게 있을 텐데 하고 주게 되고요. 결국에는 그것보다 딸아이가 원한 것보다 돈이 더 많이 지출이 됐어요. 밥 사 먹여야죠. 뭐 선물 줘야, 용돈 줘야죠. 네, 중요한 건 무엇냐? 열심도 중요하지만 중요한 건 관계가 중요하더라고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기 원하시는 그 중심, 그 핵심은 무엇입니까? 열심보다, 열심이 필요 없고 열심은 뭐 아무런 의미 없다 이게 아니라 열심도 있지요. 구해야지요. 찾아야지요. 두들겨야지요. 그래서 벽이 문이 되어서 열리는 것도 경험해야지요. 하나님께서 홍해 바다를 가르시듯이 우리의 문제를 갈라주시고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이런 거 우리가 신앙 간증으로 체험해야지요. 그런데요, 그것보다도 더 중요한 게 있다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우리가 지금 누구에게 기도하고 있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하고 있느냐? 정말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가 구하는, 자녀된 우리가 구하는 것보다 더 좋은 것으로 주시기 원하시는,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께 구하고 있느냐? 아니면 주실지 안 주실지 모르는, 그래서 그냥 떼를 쓰듯이 열심히 기도해야만 그냥 찔끔 줄까 말까 하는 옆집 아저씨 같은 사람한테 기도하고 있느냐. 여러분, 혹시 우리가 기도를 할 때 옆집 아저씨에게 생일 축하해달라고 떼를 쓰는 것처럼 여러분 그렇게 기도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니야, 내가 열심히 구하지 않으면 하나님 안 주실 거야. 열심히 구해야 돼. 두들겨 기도해야 돼. 예전에 뭐 이런 얘기도 했었다면서요. 하늘 보좌를 흔들어 가지고 그래 기도해야 돼. 나무 뿌리 뽑듯이 그렇게 기도해야 돼. 네, 기도의 열심 필요하지만 그것보다 비교할 수 없이 더 중요한 것은요, 내가 옆집 아저씨한테 기도하는 게 아니라 나를 만드시고 나를 이 세상에 사명 주어 보내시고 나를 죄악과 모든 위험 가운데 구원하시기 원하시고 건져주시기 원하시고 나에게 더 좋은 것으로 주시기 원하시는, 복 주시기 원하시는 하나님 아버지께 내가 기도하고 있느냐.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버지이심을 여러분 믿으시고 이 믿음으로 기도하는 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께 구하면 하나님 아버지께서 때때로 안 돼, 그건 아니야, 싹둑 자르실 때도 있을 것 같아요. 우리가 무엇을 구하는지도 모르고 하나님께 구한다 그러잖아요. 예수님이. 너희들은 너희가 지금 무엇을 구하는지도 모르고 있구나. 예수님 그렇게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잖아요. 때때로 우리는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구한다고 하지만 하나님께서 아니야, 싹둑 자르실 때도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우리가 정말 옆집 아저씨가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께 정말 구하면 하나님께서는요, 우리가 구한 것보다 더 좋은 것으로, 오늘 말씀의 핵심이 그거잖아요. 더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좋은 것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 아버지께 구하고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경험하고 간증하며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